안녕하세요. 남궁현우 목사입니다. 지금은 에스라TV 칼럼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기독교계의 아주 중요한 쟁점들, 그리고 분별과 비판들, 막연한 비판이 아니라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칼럼들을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시간으로서 우리 기독교계의 가장 큰 문제점을 하나 쟁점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기독교회가 성경을 전체적으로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소위 통전적으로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느 교회를 막론하고 성경 66권 전체를 가르치는 교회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힘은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로만 카톨릭 교회의 무지함을 깨는 데 썼던 것도 오직 성경입니다. 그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투라, 그걸 통해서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선포한 것이죠. 오늘날도 세계 기독교계의 오직 성경이라고 하는 구호는 만연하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구호를 외치지 않을 기독교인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하지만 실제적으로, 실천적으로 점검을 해보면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투라를 외치기는 하지만 그 성경을 너무나 부분적으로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일날 1시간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도 성경을 세네 절, 10절, 길어야 한 장, 그렇게 해서는 1년에 52주라고 할 때 52장밖에 못 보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그 챕터, 장수만 해도 1189장으로 되어 있고 페이지 수만 해도 1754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난 분량이에요. 백과사전만한 두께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렇게 한 절, 두 절, 다섯 절, 10절, 한 장 그렇게 해가지고는 평생 성경 전체를 배울 수 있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평생에 거쳐서 한 번 그렇게 공부했다고 해도 그게 기억에 날 일이 없어요. 바르고 빠르게 단기간 내에 교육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직 성경이라는 구호가 이제 2019년 1월 혹은 송구영신예배 새해가 되면은 여기저기 교회에서 다들 강단에서 설교가 될 겁니다. 저도 그런 예배를 회중석에 앉아서 드려본 기억이 있어요. 청년부 시절에. 그런데 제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올 한 해도 성경 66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강단에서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를 했는데 제가 삐딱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속에서 성경 66권 언제 다 가르쳐 주실 거예요? 라고 하는 질문이 제 마음속에서 일어나더라고요.
예, 뭐 그래서 저는 교회를 개척한 거지만 어쨌든 이 솔라 스크립투라가 말로는 구호로는 외쳐지고 있는데 실천적으로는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천적 무신론자와 같아요. 실제로 말은 하지만 그렇게 삶 속에서 믿지 않고 실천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핵심은 뭡니까? 바로 계시 의존 신앙이에요. 성경을 의존하는 것입니다. 모든 과학과 지식 위에 철학, 철학과 그 모든 철학들 위에 종교, 그 종교와 모든 종교들 위에 계시, 바이블, 성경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전 세계 교회가, 기독교회가 성경 전체를 가르치지 않아요. 왜일까요? 성경이 두꺼워서일까요? 네, 두껍기도 합니다. 배고자기 딱 좋죠. 그런데 문제는 성경이 두꺼운 것도 있지만 더 심각하고 더 솔직히 말하면 성경 전체를 가르칠 실력이 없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신학을 하고 있지만 신학은 참 좋은 거예요. 근데 신학교에서 성경을 cover to cover 전체 한 장도 빠짐없이 가르쳐 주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각자 목회자의 몫인데 목회자가 안 하니 성도들도 모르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이 성경 자체가 성경 전체를 가르치라고 말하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성경 자체가 성경 전체를 가르치라고 말하고 있다면 성경 전체를 가르치지 않고 있는 우리는 큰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종교개혁가들이 목숨을 바쳐서 외쳤던 건 솔라 스크립투라만이 아니에요. 깊이 공부를 해보시면은 솔라 스크립투라와 함께 동시에 외쳤던 것이 토타 스크립투라라는 게 있습니다. 성경 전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 둘 중에 하나만 없어도 외눈박이 신앙과 같은 거예요. 눈이 두 개인데 눈이 한쪽 없어 봐요. 외눈박이죠. 발이 두 개인데 한쪽 발을 절어봐요. 외다리예요. 불편해요. 힘들어요. 야곱과 같은 절름발이 인생을 살게 됩니다. 솔라 스크립투라를 그렇게 외치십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정말 그런 독실한 기독교인이고 그런 기독교인이 되길 원하십니까? 그럼 토타 스크립투라도 같이 외치셔야 됩니다. 그래야 외다리, 절름발이, 외눈박이 신앙이 아닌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돼요. 이것이 종교개혁자들이 목숨을 걸고 외쳤던 겁니다. 그래서 존 캘빈이나 종교개혁자들, 또 우리나라에서도 박윤선 박사님 같은 분들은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전체적으로 토타 스크립투라로 주해하고 설교하려고 몸부림쳤어요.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진정한 개혁주의 기독교인들이 아닙니다. 개신교가 아니에요. 프로테스탄트가 아니란 말이죠. 자, 그러면 정말 성경 자체가 성경 전체를 가르치라고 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 31장 9절에서 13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명기는 모세의 말년에 쓰고 있는 책이죠. 31장 2절에 보게 되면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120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0세. 모세가 120세에 돌아가시죠. 그러면 이 신명기 31장은 최소한 우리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바로 유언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말이에요. 보통 어머니 아버지 말은 안 들어도 뭐는 듣는데요? 유언은 듣는데요. 저도 18년 만에 고등학교 동창회를 나갔는데 술 담배 하는 친구들도 어머님이 돌아가시면서 한 유언은 지켜서 교회 나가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유언은 그만큼 강력한 겁니다. 자, 이 31장 2절을 지나가고 9절, 신명기 31장 9절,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리더들에게 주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 성경을 쥐어줬어요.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매 7년은 안식년이죠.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초막절은 7월 15일부터 7일간 지키고 8일째는 파티를 하는 유대 최대의 명절입니다. 초막절. 광야에서의 생활을 추억하면서 텐트를 치고 초막을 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7일간의 엄청나게 긴 명절이에요. 우리로 하면 추석 정도 되고 기독교 절기로 하면 추수감사절 정도 됩니다. 11절 온 이스라엘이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이 율법은 뭘까요? 바로 토라라고 하는 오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체예요, 전체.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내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모든 말씀을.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우리 기독교는 배우는 종교예요. 앉아서 배운 것을 일어나서 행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겁니다. 그래서 교회 할 때 교자가 가르칠 교자예요. 그 뭘 가르치라는 것일까요? 기타를? 영상 편집 기술을? 아니에요. 성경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가르치는 모임이에요. 교회. 성경을 가르쳐야 돼요. 그 이유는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중간에 보면 듣고 배우고 이렇게 돼 있어요. 듣고 배우는 것을 이론이라 그래요. 그리고 나서 지켜 행하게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실천이라고 합니다. 실천.
그리고 모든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모든 말씀은 오경이겠죠. 오경. 그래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느헤미야 8장에 보면은 그것을 실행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850년 만의 일이죠. 그 사이에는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세라가 하나님인지 바알이 하나님인지 케모스가 하나님인지 모르고 따라갔답니다. 지금 우리 세계 기독교의 현실도 그래요. 뭐가 진리인지 몰라서 우왕 좌왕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세출의 종 모세의 유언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무슨 어떤 교회가 세계적으로 크다 많이 모인다 해도 모세 당시 청년부만 하면요, 싸움에 나갈 만한 자가 60만 3,550명이었어요. 청년부만 싸울 만한 사람들이 말이죠. 물론 뭐 청중년 장년층을 말하는 거겠지만요. 그런 엄청나게 큰 광야교회에서 목회를 하신 분의 유언을 우리가 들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이게 단지 모세의 이야기뿐일까요? 그냥 구약적인 이야기인가요? 제가 율법주의자인가요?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상명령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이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모든 것을 가르치는 것은 이론입니다. 지키게 하라. 그것은 실천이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그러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십니까? 바로 이렇게 성경 전체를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자, 지키는 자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하신 이야기예요. 그럼 이건 뭐죠? 예수님의 유언이라고 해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예수님의 유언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여도 좋겠습니다. 오해하지 말 것은 우리가 지금 구약의 초막절을 지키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오늘날 말로 큐티를 만약에 했다고 하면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성경은 일주일 동안 집중적으로 바르게 빠르게 배워야 하는 게 성경이 말하는 교육학이구나. 성경 자체가 성경 전체를 단기간에 학습하라는 거예요. 단기간에 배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켜 행하기에 힘쓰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는 오늘날 교회가 교훈받자는 거예요. 쉬운 말로 적용하자, 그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에도 보면은 그런 교훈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을 한번 찾아보시죠. 누가복음 1장에 보면은 누가가 이 누가복음을 기록할 때의 의도와 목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3절부터 보겠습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쓴다 이거예요. 모든 일을.
누가는 그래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부터 돌아가시고 부활하실 때의 이야기를 가장 자세히 쓴 복음서 중에 하나로 누가복음서가 꼽히고 있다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일을 근원부터 쓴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것이에요? 좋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4절에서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모르는 게 아니라 알고 있는 거를 확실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우리 중에 예수님을 모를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성경 전체를, 모든 성경을 배움으로 인해서, 모든 일을 알므로 인해서 우리가 믿는 것을 더 확실하게 알아갈 수 있다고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상식적으로 학교를 다녀도 교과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를 다님에 있어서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것은 너무나 상식적인 이야기예요. 모든 기독교인들이 존경했던 고 옥한흠 목사님의 가장 큰 후회는 은퇴하시고 나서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날마다 성경을 보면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 목회 현장에서 설교를 하지 못했던 성경 구절이 너무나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큰 후회였다는 것을 저는 제가 직접 들었어요. 우리는 그런 후회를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더 나아가 최소한 목회자라면 하나님 앞에서 그런 후회할 일을 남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신약성경 디모데 후서에도 보면 바울의 유언이 또 나옵니다. 디모데 후서는 바울의 마지막 서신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죠. 디모데 후서 3장을 보겠습니다. 3장 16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모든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물론 이 당시는 구약 성경만을 지칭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한테 성경으로 정경으로 쥐어져 있는 신약 성경은 배제됩니까? 아니라고 봐요. 저희는. 신약 성경도 구약 성경과 동일하게 여겨지는 이야기가 성경 자체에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모든 성경은 구약만이 아니라 신구약 성경 전체가 돼야 하는 것이죠. 모세의 유언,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유언, 사도 바울의 유언, 더 나아가서 요한계시록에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계시록 22장 끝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물론 이 본문이 두루마리 계시록을 두고 하는 이야기라는 것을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22장 18절 보겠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도 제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교훈을 또한 또 계시의 말씀을, 명령을 받게 됩니다. 물론 요한계시록 자체에 있는 말씀을 하나라도 제하지 말라라는 말이 맞죠. 하지만 그걸 우리가 묵상을 하고 큐티를 하고 적용을 할 때는 성경 전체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무오한 진리의 계시의 말씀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독교의 가장 큰 문제점인 성경 전체를 가르치지 않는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모든 목회자가 모든 교회에서 모든 성경을 모든 성도에게 바르고 빠르게 집중력 있게 가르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솔라 스크립투라와 토타 스크립투라 이 두 개를 다 같이 사용하는 종교개혁의 정신을 이어가는 정말 살아있는 교회, 가르치는 모임, 진정한 교회 회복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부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 성경 전체를 배우려고 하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함께 동역자 된 우리 목회자분들, 또 신학생 후배 전도사님들, 부디 다른 거 야망을 갖지 마시고 성도가 얼마가 모이든 간에 하나님 말씀 66권을 바르고 빠르게 가르치고 전파할 수 있을 종으로 준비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완벽하게 성경을 다 알고 가르쳐낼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한 장 한 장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가르쳐 나가면서 가르치는 자도 연구하고 배우는 것이고, 계시록까지 한번 끝날 때 다시 또 창세기로 돌아가서 전체를 가르치게 되면 새롭게 또 보이는 게 있겠죠. 그게 하나님 앞에서의 충성이라고 생각해요. 부디 우리 교회가, 세계 기독교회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서 새해에는 성경을 꽉 붙들고 오직 성경이라고 외치고 또 한 손으로는 성경 전체를 넘겨가면서 토타 스크립투라, 성경 전체라고 외칠 수 있는 우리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